빡 보이는 바로 사랑제입니다. 예. <laughs>
사랑? Love 아닌가요?
Love. <laughs> 맞네요, 맞네요, 맞네요. Love. 자, 어디로 가야 되나.
내 사랑은 평범합니다. 그저 한 사람만 봅니다. 한 번 마음을 주면, 한 번 사랑하면 다시 거둘 수 없습니다. 이런 나란 사람 참 바보 같지만 이런 내가 그댈 사랑합니다. 눈 뜨는 순간부터 다시 그대 잠들 때까지 곁에 있는 한 사람, 모든 걸 주는 한 사람, 눈 뜨는 순간부터 그대를 만날 순간까지 언제나 보고픈 사람, 평범한 내 가슴이 향하는 건 오직 그대.
오늘 재밌었어?
뭐, 그럭저럭.
이걸 봐. 또 어디 갈까?
수영장.
수영장? 하, 이모 너무 유명해져서 사람 많은데 수영복 입고 가긴 좀 그런데.
싫음 말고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.
민영아, 내일 보자. 내일 모레도 보자. 그 다음 날도, 그 다음 날도 계속 보자.
눈병 나셨습니까, 의원님?
그게 아니라 인마. 애들이, 이 불쌍한 애들이 있어서 내가.
아, 그러게 얼른 장가 드셔가지고 애를 보셔야 할 텐데요. 이 참 희한하게 의원님이 또 애들은 그렇게 좋아하시잖아요.
희한하게?
어, 뭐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?
결심했어. 나 이 애들을 돕겠어.
네?
근데 모든 일에는 대가가 주어져야지. 그러니까 이 언론에다가 내 선행 크게 선전하고 무엇보다 누나한테 생색을 내겠어. 자, 아이고, 이놈 잘생겼다. 어? 자, <laughs> 자, 이거 내가 이 국회의원 문봉식 아저씨가 니들 위해서 준비한 거야. 협찬도 있지만 아저씨가 산 게 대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아저씨 이름이 문봉식이야. 어른들 만나면 꼭 반드시 얘기해야 한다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아저씨 이름이 뭐라고? 문봉식이요!